오랫동안 편안하게 등산을 즐기겠다면 피츠인솔은 분명히 필요한 필수품이고요. 부상에 대한 부분을 만약에 줄이고 싶다면 피츠인솔은 필수품이 맞습니다. 제가 반평발이라서 오랫동안 걷고 나면 발이 아파가지고 막 마사지를 한다거나 찜질을 해야 되는데 이 피츠인솔 쓰고 나면 저녁에 그런 부담이 확실히 많이 줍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원 광교에 살고 있는 정종만입니다. 제가 쓰리디 프린팅 기술에 관심이 있어서 좀 검색을 하다가 피츠인솔에 대한 제품이 한국에 들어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그 매장을 찾아서 이 제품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일반인들이 많이 하는 게 등산도 하고 있고요. 주로 유산소 운동 중심으로 해서 산책 같은 것들을 많이 해서 기본 체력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지금 신고 있는 게 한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처음 접할 때보다 쓸수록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걸 많이 느낍니다. 저는 필수품입니다. 안전하게 오랫동안 산을 보행한다는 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제가 반평발이라서 오랫동안 걷고 나면 발이 아파가지고 막 마사지를 한다거나 찜질을 해야 되는데 이 피츠인솔 쓰고 나면 저녁에 그런 부담이 확실히 많이 줍니다. 오랫동안 편안하게 등산을 즐기겠다면 피츠인솔은 분명히 필요한 필수품이고요. 부상에 대한 부분을 만약에 줄이고 싶다면 피츠인솔은 필수품이 맞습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여러 등산화가 있지만 그런 등산화들은 초기에는 좋은데 한 몇 개월 또는 일 년 정도 신고 나면 밑에 받쳐주는 힘이 약해가지고 인솔을 덧댄다거나 아니면 양발을 두꺼운 걸 신다거나 해야 되는데 이 피츠인솔을 쓰게 되면 그러한 부담이 확실히 줍니다. 주변에 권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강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하지는 못하지만 특히 이제 무지외반증이나 족저근막염 비슷한 것들을 걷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 학생들한테는 기회가 있으면 꼭 권하고 있습니다. 피츠인솔을 알게 된 부분이 저한테 큰 도움이 됐다는 부분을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